클린팩토리 진단 및 성과관리 시스템 진단기관 회원가입 매뉴얼. 주소창에 www.cppms krcfms를 입력하여 접속합니다. 가운데 클린팩토리 진단 및 성과관리 시스템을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을 버튼을 클릭하면 회원가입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회원가입은 서비스 이용 약관 동의를 모두 하여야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전체 동의 후 다음 단계를 클릭하여 주세요. 진단기관인 경우 신청서에서 제출된 사업자 등록번호, 대표자, 업종, 사업장 소재지 정보를 정확하게 등록해야 합니다. 전문기관 또는 개인 가입을 선택하시고 전문기관인 경우 기업명, 전문가인 경우 전문가 성명을 등록하여야 합니다. 선호 업종 탭을 클릭하시고 오른쪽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업종 팝업이 생성됩니다. 업종 분류명 또는 코드를 기입하시고 엔터를 치면 검색할 수 있습니다. 검색 후 선택을 누르면 선택된 업종이 추가 등록됩니다. 전문가 정보 탭을 클릭하시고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면 등록 셀이 생성됩니다. 신청하신 전문가 정보를 정확하게 등록하세요. 분야는 복수 선택 가능하며 근무 경력 및 실적은 시작월을 등록하면 자동 계산됩니다. 이메일 형식의 아이디를 등록하며 중복 확인을 클릭합니다. 진단기관의 경우 기관 대표 이메일 사용도 가능합니다. 비밀번호는 특수기호 및 숫자 포함 9자리 이상으로 설정해 주세요. 관리자 승인 후 접속이 가능합니다. 회원 가입 후 1에서 2일 내 승인 처리될 예정입니다. 대상 사업장 기초 정보 및 진단 결과 등록 매뉴얼은 9월 9일 공지 예정입니다.